자, 어. 보찰 까는 방법 가르쳐 줄게. 잘 봐놔라. 울릉도 와가지고 이거 잡아가 먹으면은 요렇게 세련되게 공식적으로 이거 공식이 있거든. 요렇게 까무야지. 막 떠 까무면 안 되거든. 잘 보고 있지? 아유, 에이 맛있다.
너무 맛있다. 이게 나이가. 아, 연마 숟가락을 줘야 뭐.
먹고 싶지?
그래, 말랑겨, 한번 몰랑겨. 내가 같이 들어 못 있잖아.
그래, 바로
그뭐 절대 요가 합성이 뭐
바쁘다 바빠.
사백이다보다 사백.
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이 맛있는 걸 이거 돈 주고도 못 먹는 거거든. 어, 너는 오늘 구경만 해라, 알았지? 미안하대. 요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노. <laughs>
거북선.
보찰.
보찰. 보찰 이거 깐 완전히 딱 하나도 안 꺼내주고 깐 거거든.
거북선.
요것 봐. 하, 맛있겠지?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겠노, 맞지?
거북선.
육십삼도 포착하면 못한다.
이렇게 먹어야지.
있네, 거북선이다,
거북선.
야 있네.
거북선.
까먹어도 야 있네.
무나물보다 더 맛있다.
고기 해가, 고기 해가, 보찰 해가, 어, 이거 홍어 해가 찍어가지고 막 드셔요, 드셔요.
홍어.
우리 아버지 맛있게 드셔요.
없네, 없는 거 없다.
그냥 맛있게 먹었어.
<laughs> 알았어. 아야, 알이 더 찼다.
와 이리 맛있노?
이,
밉상이다. 그런 말 하지 마소.
좀 따다 줬어.
아주버님이 따오소 나오네.
음, 달다 달아. <coughs> 아유, 내가 우리 영감 이거 좀 잡사라고 내가 얼마나 후급하고 자꾸만 와야 아유,
좀 까서 줬어 그럼.
아름다운
물은 많이 부었다.
꽃게 들으라고.
물로 많이 받는 게 아니고 씻어내기를 많이 씻어냈다.
물은 많이 부었다. 씻어낸 거 두 배가 식었다. <laughs>
보철은 무조건 간이 맞아야 맛있다. 이게 국물 먹어.
응, 짭던데 아까도.
소금 넣고 넣, 소금 넣고 먹어라.
에 소금 넣고 싶으면 맛없다. 그거 그런 완전 입에 대뿐다 완전.
어휴, 조금만 입어라. 국물은 아니 아니 아니야. 국물은 어 국물을 갖다 같이 빨아먹어야 짭다.
와, 또 한 소리 해줄까? <laughs> 참나, 그, 그게 가게야 뭐 싱겁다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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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다 달아.
아이고, 참네.
음, 잡잡잡 달달달달.
우리 박 우리 박정현 며칠 뭐 소금으로 삶먹 소금에 삶았다 그러면 그 집에서 심하인 줄 알아.
낭낭낭낭.
먹기 싫으면 먹지 마라 마.
아니,
끝났다 끝났어.
간도 안 맞고 맛도 없구만. 뭐, 뭐, 뭐.
<laughs> 선수 뭐라고요?
도움 안 된다.
간도 안 맞고 맛도 없어.
간 짜고 빠졌는데 간 없다고.
아니 이게 먹방은 표정이 중요하거든요.
음,
<laughs> 의약고 큰일 났다 우리 집에.
음, 끝났다.
우리 이제 가족적인 유튜브로 이제 바꾸겠습니다.
음,
파이팅!
짜라짜.
오.
야, 이거 봐라. 야, 너 이거 따개비 봤나? 따개비 이게 지금 삼백 개인데, 삼백 개. 밑에까지 까는 까지 사백 개. 끝났지? 이 정도는 돼야 따개비 밥이지.
딱, 따개비 밥이란 게.
엄마 휘젓지 마라. 밑에 사백 개라 했는데 거짓말하고 들킨다.
내거 있는데.
이게 바로 따개비 밥 알겠나? 여기잖아.
음.
따개비 내장 뭉케가 국물 다 엮고 이거 완전
전 찹쌀이
그
진떼 진떼.
살은 짜매하고 전 찹쌀이 돼.
부럽지? 그러면 울릉도에 지인 한 명씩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너희들은 울릉도에
형수 형수 양, 양, 양임장 없는겨.
울릉도에 여행 많이 와가지고 지인들도
아니 장은 안 했네.
그렇지.
많이 사귀고 그래야 돼.
딱히 양임장이 있어야 좋지.
여행 자주 오세요. 울릉도.
기다려.
울릉도로 오세요.
기다려 기다려.